반갑습니다. 경남의 미래 양산 출신 권혁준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중증장애인의 경제적 자립과 사회 참여를 촉진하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제도의 실효성을 점검하고 경남도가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제도는 일반 노동시장에 진입하기 어려운 중증장애인을 고용하는 생산시설의 제품을 우선적으로 구매하도록 하여 이들의 직업 재활을 돕고 일자리 창출을 촉진하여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 제도는 2008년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이 제정되면서 본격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특별법에 따르면 지자체와 공공기관은 연간 총구매액의 1% 이상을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구매해야 하며 2024년 1월 국회에서 통과된 개정안에 따라 이 비율은 내년부터는 2%로 상향될 예정입니다. 이는 중증장애인의 경제적 자립을 더욱 강화하고 그들의 사회적 참여를 넓히기 위한 중요한 진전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다수의 지자체와 공공기관이 현행 1%의 구매 비율조차 달성하지 못하고 있으며 경남도 역시 지난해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비율이 0.59%에 거쳐 법정 기준에 크게 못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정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내년부터 시행될 2% 우선 구매 비율 상향은 더 큰 과제가 될 것입니다. 단순한 법적 의무만으로는 이를 달성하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종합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경남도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법적 의무 이행을 넘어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증진을 위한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정책 개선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할 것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중증장애인 생산품의 다양화와 품질 향상을 위한 지원 확대가 필요합니다. 현재 많은 지자체와 공공기관들이 우선 구매 의무를 회피하는 이유 중 하나는 제품의 품질과 선택의 폭이 제한적이라는 점입니다. 중증장애인 생산시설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은 주로 청소용품, 사무용품, 생활필수품 등에 국한되어 있으며 그마저도 품질과 디자인에서 시장 경쟁력이 부족해 구매처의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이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제품의 범위를 확대하고 기술 개발을 통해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도내 관련 기업들과 협력하여 새로운 제품 라인 개발을 위한 기술 지원과 마케팅 역량 강화, 판로 개척 프로그램 등을 구체적으로 추진한다면 중증장애인 생산품의 지속적인 구매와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중증장애인 생산시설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자동화 기술 도입과 생산시설의 현대화를 적극 추진해야 합니다. 경기도의 한 중증장애인 생산시설은 스마트 팩토리 기술을 도입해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중증장애인을 고용하고 제품 품질을 개선한 사례가 있습니다. 경남도 또한 이러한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중증장애인 현대화 기술을 적용하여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여 경쟁력 있는 제품을 개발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지원할 것을 제안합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은 우선 구매 제도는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 중증장애인의 노동권을 보장하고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이를 통해 많은 중증장애인들이 경제활동에 참여하고 자아현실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 의원이 제안한 정책적 개선 방안을 적극 검토해 경남도가 중증장애인 생산품의 품질 향상과 구매 정지를 통해 우선 구매 제도의 실효성을 강화하는 데 선도적인 역할을 할 것을 기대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